데일 카네기의 자기관리론의 초반 부분을 읽어보겠습니다. 원칙 하나, 과거와 미래를 철문으로 막으라. 오늘을 충실히 살라. 당신 자신에게 이런 질문들을 던져보고 그 답을 적어두는 것은 어떨까? 1. 나의 미래에 대한 걱정이나 지평선 너머의 매혹적인 장미 화원에 대한 동경으로 오늘의 삶을 미루는 경향이 있는가? 잠깐 잠깐, 가끔, 일시적으로? 2. 나는 과거에 일어난 이미 끝나버린 일에 대한 후회로 현재 괴로워하지 않는가? 거의 매일 그러다시피 했는데 요즘은 그래도 좀 줄어든 편이긴 하지요. <laughs> 3. 나는 아침에 일어나면서 오늘을 잡을 결심, 즉 내게 주어진 24시간을 최대한 활용할 결심을 하는가? 아니, 그런 거 생각할 시간이 어딨어. 지금 나가기도 바빠 죽겠는데. 근데 그러면 좋지 않을까요? 그렇게 생각한다 하더라도 바쁘게 살면 뭐 까먹어버릴 수도 있고, 열심히 사는 것 자체가 이미 오늘 주어진 삶을 최대한 활용하려는 결심이겠지요. 안 그래요? 4. 나는 오늘 충실한 삶을 통해 내 인생을 더욱 밀도 있게 살 수 있는가? 아닌 것 같지만 진짜 매일매일 충실하게 살고 있습니다. 그럴걸요? 매일매일이 빠듯한데 오늘의 충실한 삶을 생각할 겨를이 어디 있겠습니까? 아유, 뭐 이런 걸 적어놨어. 5. 언제부터 그것을 실천하면 좋을까? 다음 주, 내일, 오늘, 아니 지금! 이라고 말하고 싶은 거겠지요? 아휴, 자기개발, 자기관리 다 누구나 하고 싶어하고 누군가는 하고 있고 누구는 실천하지 않고 있을 것이고, 저는 했다가 안 했다가 왔다리 갔다리 <laughs> 도움을 얻어야죠. 사실 자기관리론에 대해서 뭐 내 스스로가 뭐 챙겨야 할 것, 생각해야 할 것, 뭐 행동해야 할 것, 뭐 이런 것들을 알려준다 하더라도 따지고 보면 저 혼자만이 할 수 있는 건 아닌 것 같아요. 누구나 그렇죠. 아마 누군가는 또 혼자 하고 있을 수도 있겠지만 그럴 때일수록 도움을 구하는 것이 제일 현명한 일 같습니다. 모든 일이 그렇듯 저 혼자 하는 건 힘들어요. 그럼에도 요즘처럼 이제 각자 분리되어 있는, 어떻게 보면 따로따로 격리되어 있는 세상 속에서 도움을 구하고자 하는 것 자체가 좀 망설여지고 꺼림직하기도 하고 어떻게 보면 나 스스로에게 빚이 생기는 것 같아요. 그래서 망설이게 되긴 하지만 정말 용기를 내서 내 스스로가 바뀌고 싶다면 어디든 어디가 됐든 아니면 도움을 도와줄 사람을 찾는 거 그 자체가 자기관리의 시작점이 아닐까 하는 생각이 저는 들었습니다. 아무튼 오늘 뭐 오프닝 멘트는 여기까지 하고 지금부터 10년 전 일기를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과연 10년 전 오늘은 어떤 일이 있었을까요? 음악을 좀 틀어주실까요? 2014년 3월 11일 체중 83.8kg, 먹은 음식 스페셜 K, 라면, 족발, 스낵랩, 케이크 겁나 많이 먹었네. 늦게 일어나 학교폭력 교육극 시연회 갈 준비에 향수도 뿌리고 <laughs> 별거 다 했지만 그냥 편하게 갔다. 갔더니 는 날라댕기고 새로운 사람들은 기선제압이나 하고 있다. 나쁜 사람은 없다. 뭔 소리지? 기억이 안 나. 근처에서 족발을 먹으며 노가리. 그렇게 안녕하고 가 연락이 왔다. 코멘트를 해주면 좀 괜찮아져야 할 텐데. 암튼 다음 주에 보자며 안 볼 것 같은 느낌. 그렇게 적혔는데요. 제가 적어놓고도 이게 뭔 얘기인지 모르겠어요. 물론 그 당시에는 이 상황을 제일 잘 표현한 것처럼 적으려고 노력을 했겠지만 하루 글 쓰는 칸이 한 손바닥 반도 안 돼요. 한 요만하거든요. 요만해요. 거기다가 하루 일과를 정리해서 적으려고 하니 글짓기 공부도 열심히 하지도 않았고 그런 놈이 일기를 쓴다라고 쓴 게 글쎄요. 아마 그래도 그 당시 좀 가장 솔직하게 적지 않았을까 싶은데 문제는 지금 제가 그걸 못 알아먹겠다라는 거죠. 최근까지도 계속 일기를 쓰고 있지만 나중에 또 이제 그 일기를 읽을 일이 있을지도 모르겠지만 점점 나아지고 있는지 모르겠습니다. 글쓰기가 말하기도 엄청 어렵고 글쓰기도 너무 어렵고, 하지만 끊임없이 소통하고 싶고 우리는 계속 말을 건네 질문을 하고 답을 들어야 하기 때문에 말하는 연습과 글쓰기를 포기할 수는 없겠지요. 자, 그럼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저는 내일 이 시간 다시 찾아뵐게요. 그럼 여러분 쉬세요.